2021년 9월 23일 LA온누리교회 가정에서 드리는 영상 새벽 예배입니다. 오늘 말씀은 디모데전서 2장 1절에서 15절 구원으로 이끄는 사역, 중보 기도와 선한 행실입니다. 그러므로 무엇보다 내가 권하는 것은 모든 사람을 위해 간구와 기도와 중보의 기도와 감사를 하라는 것이다. 왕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해서도 그렇게 하여라. 이는 우리가 모든 경건함과 거룩함 가운데 조용하고 평화로운 생활을 하려는 것이다. 이것은 우리 구주 하나님이 보시기에 선하고 받으실 만한 것이다. 그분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깨닫게 되기를 원하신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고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시다. 그분은 모든 사람을 위해 자신을 대속물로 내어주셨는데 이것은 적절한 때 주어진 증거다. 이것을 위해 내가 믿음과 진리 안에서 전파하는 사람과 사도 곧 이방 사람의 선생으로 세움을 입었다. 이것은 진실이요 거짓말이 아니다. 그러므로 나는 각 곳에서 남자들이 분노와 다툼 없이 거룩한 손을 들고 기도하기를 바란다. 이와 같이 여자들도 단정한 옷을 차려입고 겸손과 정절로 자기를 치장하고 딴 머리나 금이나 진주나 값비싼 옷으로 하지 말고 오직 착한 행실로 치장하기를 바란다. 이는 하나님을 공경한다고 고백하는 여자들에게 마땅한 것이다. 여자는 온전히 순종하며 조용히 배워라. 나는 여자가 가르친다거나 남자를 지배하는 것을 허락하지 않는다. 여자는 조용히 있어야 한다. 이것은 아담이 먼저 창조됐고 하와는 그 다음에 창조됐기 때문이며 아담이 속은 것이 아니라 여자가 속임을 당하고 죄에 빠졌기 때문이다. 그러나 여자가 정숙해서 믿음과 사랑과 거룩함에 거하면 자녀를 낳음으로 구원을 받을 것이다.
할렐루야. 목요일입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면서 주님을 경배하고 주님에게 사랑의 고백을 하기 원합니다. 예수 나의 좋은 치료자, 그의 눈이 머무는 곳은 나의 슬픔과 고통, 고개를 들어 그의 눈을 볼 때에 난 알았네. 예수 나의 좋은 치료자, 예수 나의 좋은 치료자, 그의 손길이 닿는 곳은 나의 상처와 아픔 영원히 흐를 것 같았던 눈물 다 멎었네. 예수 나의 치료자. 나 노래하리라. 천한 나를 돌아보신 구세주를 찬양해. 하늘 닿는 곳까지 내 손 들리라. 예수 나의 치료자. 나 노래하리라. 천한 나를 돌아보신 구세주를 찬양해. 하늘 닿는 곳까지 내 손 들리라. 예수 나의 치료자. 예수, 예수 나의 치료자. 아멘.
할렐루야! 말씀으로 새로운 하루를 시작하시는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저를 따라해 보시겠습니다. 기도하면 행복합니다. 구원으로 이끄는 사역, 중보기도와 선한 행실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합니다. 방금 읽은 본문의 내용이 무엇입니까? 디모데가 사역하고 있던 에베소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아닌 다른 교훈을 따르는 자들로 인해서 적잖은 혼란을 겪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구약 족보와 신화에 의존해서 구원에 관한 잘못된 교훈을 가르치고 율법을 따르도록 부추겨 왔습니다. 이로 인해 교회 공동체 안에 심각한 문제가 발생하는데요. 바로 유대인과 이방인을 구분하고 할례와 무할례를 구별하듯 편가르기와 줄세우기식의 배타주의가 나타나게 된 것이죠. 이는 그리스도 복음의 정면으로 반하는 것이죠. 이에 대해서 바울은 강력한 조치를 취하라 디모데에게 당부합니다. 즉, 믿음에서 파선한 핵심 인물 두 사람을 출교하라 명령합니다. 그리고 깨어지고 나눠지고 갈라진 에베소 공동체를 회복하기 위해서 먼저 기도할 것을 제안합니다.
그러므로 무엇보다 내가 권하는 것은 모든 사람을 위해 간구와 기도와 중보의 기도와 감사를 하라는 것이다. 왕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해서도 그렇게 하여라.
이는 우리가 모든 경건함과 거룩함 가운데 조용하고 평화로운 생활을 하려는 것이다. 이것은 우리 구주 하나님이 보시기에 선하고 받으실 만한 것이다. 그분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깨닫게 되기를 원하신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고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시다. 그분은 모든 사람을 위해 자신을 대속물로 내어주셨는데 이것은 적절한 때 주어진 증거다. 이것을 위해 내가 믿음과 진리 안에서 전파하는 사람과 사도 곧 이방 사람의 선생으로 세움을 입었다. 이것은 진실이요 거짓말이 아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떻게 하면 깨어진 공동체를 다시 회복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무너진 관계성을 다시 새롭게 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갈라지고 상처 입고 조각난 교회를 다시 하나 되게 할 수 있을까요? 가장 먼저는 기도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그러므로 무엇보다 내가 권하는 것은 기도하는 것이라 강조합니다. 기도가 회복의 첫 단추입니다. 또한 바울은 기도라는 한 단어로 모든 것을 뭉뚱그리기보다 간구와 기도와 중보와 감사라는 다양한 표현을 통해서 기도를 한층 더 부각합니다. 그러면서 바울이 힘주어 말하고 있는 기도의 대상이 누구입니까? 모든 사람입니다. 오늘 본문 첫 번째 단락에서 바울은 매 절마다 모든 사람을 언급하며 이를 거듭해서 강조하고 있는데요. 이는 에베소 교회의 율법주의로 인해서 나누어지고 배제되었던 사람들을 다시 그리스도 복음으로 연결하고 통합하며 하나 되게 하기 위함입니다. 나와 생각이 맞고 나와 친분이 있고 나와 의견이 일치하는 사람들만을 위해서 간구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복음 안에서 모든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라 권면하고 있는 것이죠. 이어지는 2절은 특별히 왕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라는 말씀이 아니라 고관들을 위해서 기도할 뿐만 아니라 그렇지 않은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도 기도해야 한다 강조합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삶 속에 참된 평화와 안녕을 만들어내는 힘은 우리 자신의 지혜와 능력에 있는 것이 아니라 경건과 거룩이라고 하는 하나님을 향한 전적인 헌신과 열심에서 비롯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인생의 참된 만족과 평강은 우리 스스로가 만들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인간의 노력은 오히려 불안을 가중할 뿐입니다. 인간의 수고는 오히려 더 깊은 갈증과 불만을 초래할 뿐이죠.
우리는 가지면 가질수록 그것을 지키려는 마음에 더욱 불안해집니다. 우리는 쌓아둔 것이 많으면 많을수록 그것을 잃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두려움은 더욱 커지기 마련이죠. 따라서 인생의 수고와 땀 흘림으로는 참된 평강과 만족을 담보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경건과 여호와만을 바라는 거룩이 우리의 영혼의 진정한 안식과 행복을 가져다 줄 수 있음을 역설합니다. 이를 시편은 이렇게 노래하는데요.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헛되도다. 너희가 일찍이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는 자에게 잠을 주시는도다. 아멘. 그래서 헨리 나우엔은 자신의 책에서 이렇게 조언합니다. 마치 우리만이 세상을 구원할 수 있다는 듯 너무 심각해지지 말자. 하나님만이 세상을 구원하신다. 이것이야말로 우리가 늘 기뻐할 수 있는 이유다라고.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만이 세상을 구원하십니다. 그러니 하나님 앞에 나아가 부르짖고 기도하고 간구하며 감사해야죠. 감사는 다름 아닌 하나님에 대한 인정입니다. 부족하기 그지없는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선하심을 이루어 가시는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인정과 믿음의 고백이 바로 감사입니다. 오롯이 그분만을 믿고 바라고 의지하는 그 경건과 거룩이 세상 속에서 요동치 않는 인생의 비결임을 믿으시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 이어서 바울은 우리 모두가 한 지체로서 함께 기도하며 중보해야 하는 이유를 천명하는데요. 우리가 다 함께 믿고 고백하며 예배하는 하나님은 한 분이시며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도 한 분이시기 때문이라 선포합니다. 이보다 더 확실한 하나됨의 근거가 또 있을까요? 그뿐 아니라 우리의 유일한 중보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모두를 위해 대속의 죽음을 죽으셨다 증거합니다. 그러니 구약의 족보를 따라서 서로를 구분하고 율법의 행위를 따라서 피아를 차별하는 것은 그리스도 복음에 있을 수 없는 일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를 용납하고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바울이 선포하지 않았습니까? 이를 위한 첫걸음은 다름 아닌 기도입니다.
상대를 가장 깊이 이해할 수 있는 방법이 기도입니다. 기도 가운데 불편한 사람의 이름을 부르는 것 자체가 놀라운 능력입니다. 한 번은 불편한 관계로 인해서 속상한 마음과 서운한 생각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한 적이 있습니다. 하나님, 참 이해가 되지 않네요. 제가 옹졸한 것입니까? 하고 기도의 문을 열었습니다. 그런데 이어지는 기도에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그 사람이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던 상황과 형편들을 헤아리고 이해하는 내용들이 저의 입술에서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어지는 겁니다. 아, 그렇구나. 그럴 수 있겠구나. 용납하고 받아들이게 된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기도가 새로운 관계의 지평을 열어갑니다. 기도가 고약한 자기중심성의 벽을 허무는 능력입니다. 기도가 다른 사람들을 향한 이해와 용납과 용서와 수용을 만드는 놀라운 힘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기도하면 달라집니다. 그러니 특별히 남자들은 모든 상황 속에서 거룩한 손을 들고 기도해야 한다고 권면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나는 각 곳에서 남자들이 분노와 다툼 없이 거룩한 손을 들고 기도하기를 바란다. 이와 같이 여자들도 단정한 옷을 차려입고 겸손과 정절로 자기를 치장하고 딴 머리나 금이나 진주나 값비싼 옷으로 하지 말고 오직 착한 행실로 치장하기를 바란다. 이는 하나님을 공경한다고 고백하는 여자들에게 마땅한 것이다. 여자는 온전히 순종하며 조용히 배워라. 나는 여자가 가르친다거나 남자를 지배하는 것을 허락하지 않는다. 여자는 조용히 있어야 한다. 이것은 아담이 먼저 창조됐고 하와는 그 다음에 창조됐기 때문이며 아담이 속은 것이 아니라 여자가 속임을 당하고 죄에 빠졌기 때문이다. 그러나 여자가 정숙해서 믿음과 사랑과 거룩함에 거하면 자녀를 낳음으로 구원을 받을 것이다.
이어지는 내용이 무엇입니까? 여성들, 특별히 아내들에 관한 교훈들이 이어지는데요. 여성들의 옷차림, 여성들의 관계 설정, 여성들의 구원에 관해서 언급하는 오늘 말씀은 우리의 혼란과 오해를 불러일으키는 본문입니다. 이는 오늘날의 상황에 그대로 적용하는 것은 적지 않은 충돌과 갈등을 야기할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비싼 옷으로 치장하지 말라는 말씀을 적용할 때 과연 얼마까지가 비싼 것이고 어디까지가 가능한 것입니까? 100불 이하는 되고 100불 이상은 안 된다는 말입니까? 아니면 아울렛에서는 되고 백화점은 안 된다고 하는 기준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또한 여자들에게 남자를 지배하는 것을 허락하지 않는다 하는 말씀이 남자는 여자를 지배해도 좋다는 그런 뜻인가요? 아니죠. 남자든 여자든 서로를 지배하고 주장하는 것은 복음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의 복음은 스스로 종이 되어서 서로를 섬기는 것이죠.
지금 바울이 언급하고 있는 내용들은 에베소 교회가 당면한 구체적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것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당시 에베소에는 달의 여신 아르데미스를 숭배하는 거대한 신전이 자리 잡고 있었고, 주로 화려한 장식의 여사제들에 의해서 모든 제사와 제의가 주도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러한 시대상을 반영하고 있는 말입니다. 따라서 본문이 강조하는 것은 9절에 이와 같이라는 말입니다. 즉, 앞서 바울이 언급한 경건과 거룩의 삶을 실천하라는 뜻이죠. 남자들과 마찬가지로 여자들도 전적으로 하나님께 헌신된 삶으로 경건을 훈련하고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바라는 거룩을 추구하라 당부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삶의 능력은 내가 가진 소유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경건입니다. 세상을 이기는 힘은 내가 갖춘 실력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거룩입니다. 다니엘을 한번 보십시오. 그의 구별됨이, 그의 거룩함이, 그의 하나님을 향한 초지일관이 거대한 제국 앞에서도 결코 무릎 꿇지 않는 그런 놀라운 능력을 나타내지 않았습니까? 주를 향한 경건과 거룩이 세상을 이기는 능력입니다. 오늘 하루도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우리 주님 바라고 구하며 의지하며 믿음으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를 따라해 보시겠습니다. 거룩이 능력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 감사합니다. 연약한 인생을 향한 하나님의 그 은혜를 기억하며 날마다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경건과 하나님만을 바라고 구하는 그 거룩의 삶을 실천하며 또 하나님 붙들고 살아가는 믿음의 인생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총 베풀어 주시고, 거룩이 우리의 삶의 놀라운 능력임을 날마다 확인하는 그런 인생 될 수 있도록 주님 은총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